네이버페이로 비트코인 사고 쇼핑도 한다. 우리나라 돈의 흐름이 바뀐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의 시작. 여러분 혹시 네이버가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를 인수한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단순한 협업이 아니에요. 네이버의 핀테크 자회사 네이버 파이낸셜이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를 완전 자회사로 편입하는 방식의 강력한 결합입니다. 연합의 의미. 돈의 흐름을 바꾼다. 이 연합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입니다. 쉽게 말해 업비트의 기술력으로 원화 가치에 연동되는 디지털 화폐를 만들고 네이버의 결제 시스템 네이버페이에 연동하는 거죠. 네이버페이는 연간 80조 원이 넘는 결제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여기에 가상자산이 합쳐지면 상상 이상의 일이 벌어지겠죠? 네이버페이로 비트코인 사고 쇼핑도 한다. 이게 곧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파급력 핀테크판의 게임 체인저. 이 연합은 국내 디지털 금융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겁니다. 카카오페이, 토스 같은 경쟁자들을 넘어 새로운 결제 생태계를 만들고 금융, 쇼핑, 투자 모든 것을 한 곳에서 해결하는 슈퍼앱이 탄생하게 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변화가 아닐 수 없는데요. 네이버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업비트는 네이버의 막대한 사용자 기반을 얻게 되는 거죠. 결론. 우리의 돈도 달라진다. 네이버와 업비트의 연합은 단순한 기업 결합을 넘어 우리 삶 속 돈의 흐름을 바꾸게 될 겁니다. 디지털 금융의 미래가 궁금하다면 이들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세요.